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 네, 좋은 주말입니다. 네, 저도 간만에, 네, <laughs> 주말 좀 쉬고 있는데, 어, 어저께는 영상을 못 올렸고요. 어, 오늘 좀 영상을 올릴 건데, 일단 당연히 주말이니까 주말, 주간 시장 분석 영상을 올려야겠죠? 올리고, 근데 뭐 사실은 제가 원체 지금 최근에 시장 얘기, 이야기를 많이 해서 딱히 할, 이야- 할 이야기도 별로 없어요. 예, 왜냐면은 제 거의 제 예상 범위 안에서 시장이 움직이고 있어서, 네. 그래도 이제 좀 주간 영상은, 네, 주간에 한 번씩 시장 분석 영상은 올려야 되니까, 예, 그 간단하게라도 좀 언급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네, 종목 추천 종목들, 네, 장기 투자하는 그런 종목들 현재 상황, 네, 체크, 예, 그리고, 네, 다음 주에 여러분들 또 매수하실 만한 그런 타점들, 네, 그런 좀 분석 같은 거, 네, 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빨리빨리 진행하죠. 네. 자, 일단 시장 이야기부터 하죠. 네, 뭐 거의 시장이 제 예상대로, 네, <laughs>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제 예상대로 거의 작두탄 대로 음, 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음, 주요 지표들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제 미국 국채금리들, 네, 국채금리들과 그 다음에 음, 뭐 빅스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 중요한 부분은 아무래도 달러 지수죠. 예. 어, 그리고 어, 원유, 원유도 어, 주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들. 네. 자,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 뭐, 뭐부터 얘기할까요? 일단 달러부터 얘기하죠. 달러. 음. 백십 오버슈팅, 네, 제가 하고 있을 때, 예, 말씀, 말씀드렸죠. 이게 지금 오버슈팅일 것이다. 예, 이게 지금 백, 그러니까 백십을, 백십이 제가 고점으로, 어, 예상을 하는데, 지금 백십삼 점 살짝 넘어가, 에, 백십을 넘어가는 오버슈팅이 분명히 나올 것이고, 그게 아마 지금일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죠. 제가 백십 살짝 넘어갈 때. 예. 그랬는데, 네, 많이 꺾였죠. 백구 이제 중반도 좀 깨졌습니다. 예, 물론, 어, 이제 뭐 제가 좀 후반에 얘기하겠지만, 저는 이제 다음 주 중에 아마도 주 후반 정도, 한 수요일이나 목요일 정도, 예, 접어들면서 다시 한번 튈 거라고 봅니다. 다시 한번 백십을 위로 올라설 걸로 봅니다. 예.
어, 마지막 발악이죠. 예. 라고 현재는 생각 중인데, 예, 아마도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예, 천사백이 고점이었죠. 예, 천사백에서 역시 마찬가지로 달러처럼 천사백 위로 살짝, 예, 올라섰다가 천사백일, 이 뭐 올라섰다가 어, 빠르게 떨어져서 네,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해서 네, 천삼백팔십오 원 네, 현재 예, 위치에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네, 주 후반에 어떻게 될까요? 어, 목금, 수목 정도 되면은 네, 한번 또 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원유죠. 원유도 네, 제가 팔십 달러 초반 갔을 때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거다. 지금 두 번째 try 하지 않느냐, 팔십 초반을. 예, 중요한 부분이고, 이번에는 구십 위, 구십 근처까지 다시 올라선다고 하더라도 구십 넘어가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 드렸고, 뭐 거의 작두 탔죠. 네, 팔십 초반 갔다가 구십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다시 팔십오로 왔습니다. 네, 음, 그렇죠. 네. 자, 금리를 볼까요? 네, 금리 보면은 음, 이것도 작두를 탔죠. 예, 삼 점 오. 삼 점 오 넘기 쉽지 않을 거다. 이 얘기를 제가 아마 십 년, 미국 십 년물 튀기 전에 삼 점 일, 일인가? 예, 그때? 아니다. 그 삼 점 영 안 넘었을 때죠. 그때가 이 점 구인가? 예. 그때 정도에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이게 지금 삼 점 오까지 가지 않는 이상 시장이 막 경고인 상황도 아니다. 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네. 그리고 삼 점 오 가는 움직임이 이번에 이렇게 나온 거고, 예. 어, 그리고 결국에는 삼 점 오 또 못 넘었죠. 예. 예. 이, 그리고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게 삼 점 오에서 끝, 사실은 이 부분은 정확히 예측하기가 쉽지 않아요. 현재로서. 그러니까 어떤, 어떤 걸 예측하기 쉽, 쉽지 않냐면, 결국엔 고점이 삼 점 오일지 아니면 삼 점 칠오일지 아니면 사 점 영일지, 예, 그거는 모릅니다. 예. 근데 어쨌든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 확실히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제가 강력하게 추측하는 건 뭐냐면, 어, 이 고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고점이 아마도, 어, 그게 몇이 될지 저는 삼 점 오로 현재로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뭐 삼 점 칠오 정도까지는 좀 열려 있다라고 보는데, 현재로서 삼 점 오가 조금은 더 가능성 높지 않나 싶은데, 예.
어, 근데 어찌됐든 그 고점, 이, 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의 고점이 최종적으로 연준이 올리는, 네, 그 금리, 예, 가, 예, 그 기준금리가 될 것이다. 예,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어쨌든, 네. 그래서 결론은 이게 삼 점 오에서 끝나는 게 사실 삼 점 칠오까지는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저 개인적으로는. 예. 삼 점 칠오 정도까지는 어, 시장이 버틸 힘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그거 가지고는 어, 당장에 경기 침체가 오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러면 여유 있는 건데, 어쨌든 굳이 삼 점 칠오까지 안 가고 끝나면 더 낫겠죠. 예, 그게 뭐 시장으로는 보나 뭘로 보나. 음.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어, 저는 인플레이션 측면도, 어, 내년에 이제 물가는 계속 높게 나오겠지만 적어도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 속도, 예, 그 와이오와이 뭐 증, 증감률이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증감률 자체가 빠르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떨어질 거다. 이제 내년 올해 후반부터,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 예, 그렇게 물가 증감률 자체가 굉장히 낮게 떠, 낮게 떨어지기 시작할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을, 네, 이제 상당히, 어, 상쇄할 것이다. 예, 내년 정도로 가면, 가게 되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거의 한 이거는 거의 코로나 때부터 말, 얘기를, 그러니까 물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건 지금 몇 달 안 됐지만, 어, 제 이제 주변에 여러 커뮤니티 같은 활동들에서 제가 뭐라고 표현을 했냐면, 음, 물가는 튈 것이다. 지금 이렇게 돈, 연준이 돈 풀고 있는 것 때문에 물가는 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튈 것이다. 예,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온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인플레이션이 튈 것이라고 표현을 했고, 저는 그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라고 지금 사람들이 생각하지만 물가가 그냥 일시적으로 튀는 거예요. 예. 그 물가가 튀는 것과 이 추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오는 거는 아주 다른 얘기입니다. 예. 저는 추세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올 수 있는 시대는 이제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마-, 아, 진짜 많은 전문가들이 뭐 신냉전 시대다, 이제 어, 뭐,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면서 중국과 미국의 뭐 경쟁 때문에 뭐 이제 인플레이션인 시대가 다시 온다 뭐 얘기를 하는데, 어, 진짜 뭣도 모르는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어, 사 차 산업혁명, 그러니까, 사, 그러니까 결국에는 인간의 노동력이 점점점 줄어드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예.
이게 진행이 된 거의 핵심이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의 감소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이 얘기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예, 지금 얘기할 상황은 아니지만, 어, 어쨌든 역사적으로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장, 장기화돼서 추세적으로 오는 시대는 저는 오지 않을 거로 봅니다. 예, 일시적으로 이렇게 물가가 튀는 구간은 당연히 올 수 있어요. 그렇게 돈을 풀었는데. 어, 하지만 음, 저는 이 물가는 빠르게 잡힐 거라고 보고, 예, 물가 자체는 조금 유지가 되겠지만, 예, 적어도 이 물가가 증가하는 속도 자체는 줄어들 것이고, 그러면 시장은 분명히 안심할 겁니다. 제가 항상 상대성이라고 얘기를 했죠. 예. 물가가 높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물가가 올라가는 속도가 빠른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게 두려운 거고, 그게 연준이 무서워하는 겁니다. 사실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예. 어, 그래서 음, 어쨌든 그러면 음, 어, 뭔 얘기를 하려는지 갑자기 까먹었는데 <laughs> 네, 어쨌든 뭐, 네, 이가 이런 부분, 지금 이런 부분 좀 주요하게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십 년물이나 삼 개월, 예, 이런 부분. 그러니까 어, 이런 부분이 제가 말한 대로고, 아, 그 얘기 하다 말았고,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군요, 제가. 그래서 제가, 제가 그 예전에 사람들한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음, 인플레이션이 튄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오지는 않을 것이고, 오게 되는 건 뭐냐, 스태그플레이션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는 최악을 저는 가정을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스태그플레이션, 역사상 최고의 경기 침체가 올 것이다. 그냥 경기 침체가 아닌 스테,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 뭔지 아, 다 아시죠? 예. 물가, 그러니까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가 같이 오는 겁니다. 예. 근데 그건 인플레이션이 아니죠. 정확히 얘기하면. 예. 그래서 저는 어떤 스-, 스토리를 생각을 하냐면, 물가가 튀고, 예, 하지만 물가가 튀, 튀다가 잡히면서, 그래서 이제 그럼 연준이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겠죠. 근데 그게 연준이 또 잘못하는 걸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연준한테 어차피 선택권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쨌든 그러면 그, 그 다음에 오게 되는 건 뭐, 뭐겠습니까? 치명적인 경기 침체. 하지만 경기 침체가 오는데 물가는 안, 계속, 물가는 계속 튀어. 예. 스태그플레이션이죠. 예. 그리고 네, 세계 금융시장은 작살날 거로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아직 우리에겐 시-, 시간이 있습니다. 꽤 많이 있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예. 저는 이제 앞으로 한 최소 이, 삼 년 정도 보고 있는데, 예. 뭐 길면은 오 년? 네. 근데 아마도 지금 흐름이 굉장히 빠른 걸로 봐서는 오 년까지는 안 갈 것 같고, 예. 아마도 이, 삼 년 정도로 보고 있는데, 예. 그 얘기는 나중에 제가 한번 자세히 할게요. 예. 음, 어쨌든, 네, 그게 오기 전에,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기 전에, 예, 항상 큰 위기가 오기 전에는 뭐가 먼저 오냐? 버블이 먼저 옵니다. 예. 저는 그리고 버블이 아직 안 왔다라고 보고 있고, 예.
야, 이게 어쩌게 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laughs> 네, 뭐 희한한 그 뭐야 이 장기적인 얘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오, 이 시장 얘기를 별로 할 게 없어서 그래요. 다 지금 제 예측대로였지 않습니까? 이, 이 한 주간 시장 흐름이. 예. 그러니까 다음 주 흐름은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음, 다음 주, 어, 뭐 월요일 정도는 장이 나쁘지 않겠죠. 근데 장 초반에는 좋다가 후반에 또 망가질 가능성이 꽤 있다라고 보지만 어쨌든 어, 그러니까 월요일 날 말하는 거예요. 예. 오전장엔 좋다가 오후장에 나쁠, 예, 그럴 가능성이 꽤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간에 다음 주 초반에는 뭐 시장이 적, 뭐 별로 안 흔들리다가 주 중반 들어오면서 수요일 목요일 들어오면서 엄청 흔들리고, 그리고 그게 아마도 끝일 것이다. 예, 근데 지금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봐야 될 거는, 아, 그리고 그래서 다음 주에 결국은 주식을 살 기회가 기회라고 보는데, 예, 근데 다음 주에 저희가 좀 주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뭘 거냐. 저는 이제 에프오엠씨가 이제 열리잖아요. 다음 주에. 음. 에프에 시장 흔들기가 결-, 어쨌든 에프오엠씨, 이번 에프오엠씨를 기점으로 저는 이제 조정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될 거다. 올해 작년부터 이어졌던 그 조정들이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근데 이제 문, 지금 다음 주에 봐야 될 건 뭐냐? 그 에프오엠씨 저, 조정이 끝나는 게 에프오엠씨 전이냐, 아니면 에프오엠씨 후, 끝나고 나서 또 약간 조정이 이어질 것이냐, 이거를 좀 봐야 돼요. 예. 그 부분이 좀 관건이라고 봅니다. 예. 현재로서는 에프오엠씨 전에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근데 의외로 에프오엠씨 전에 세게 흔들고 에프오엠씨 끝나고도 또 한 며칠 정도 더 흔들고 그렇게 조정이 마무리될 수도 있겠죠. 그것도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여서 현재로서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어, 다음 주에 매수를 하되 여유 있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시장 상황 봐가면서, 어, 시장 굳이 뭐 최저점에 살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꼭 바닥을 잡으려고 할 필요는 없기 때문에 다음 주에 매수를 하지만 좀 여유 있게 하면은 될 것 같다. 예, 그 정도 컨센서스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음 주에 조정, 다음 주 조정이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게 에프오엠씨 이후도 이어질 수도 있지 않냐. 그러면 다음, 다, 다음 주에 조정, 조정이 마무리되는 게 아니라 다다음 주까지도 흔드는 게 이어질 수 있겠다 정도, 네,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주간 시장 분석은 이렇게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이 야, 뭐 쓸데없는 얘기해서 꽤 길어졌는데 그거를 좀 얘기를 하죠. 음, 뭐냐, 장기 종목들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 뭐 일성건설 보시죠. 네, 일성건설은 음, 일단 지금 이것도 신원종합개발과 마찬가지로 저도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말씀 기억나시다시피, 네, 저는 이제 뭐 이 정도에서 제가 추천을 했죠. 여기서 횡보하고 있을 때 추천했던 거 맞나? 예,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여기서 횡보하고 있을 때 아마도 추천했던 것 같은데, 근데 올랐다가 많이 올랐었죠, 일성건설. 네, 많이 올랐다가 지금 쭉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 전저점에 왔어요. 네, 황금의 찬스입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 지금 최저점 이천사백 원이지만 저는 당연히 여기까지는 못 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격이 이제 목표가인데, 그러면 저가가 이천칠백구십오 원입니다. 네, 이천팔백 원대가 당연히 제 목표겠죠. 네, 다 왔습니다. <laughs> 다 왔어요, 일성건설. 네, 여러분. 네, 이천팔백 원대가 제 목표입니다. 매수 목표. 네, 일성건설 그렇고, 네, 목표가 뭐 그 이 종목에 뭐 어, 추천한 이유 이런 거는 일성건설 종목 추천 내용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 여전히 바뀐 게 없어요. 네. 다만 조금 더 쌀 수, 싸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저희한테 지금 생겼다. 네. 자, 일성건설 마무리. 그 다음에 클래시스. 네, 클래시스는 네. 아, 일성건설 그 보는 김에 저것도 이평선도 좀 보죠. 네. 자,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이게 지금 어, 안 좋은 건 뭐냐면 일성건설에 있어서 여기서도 보면 이천사백 원이 있잖아요. 이천사백 원이 있는 게 지금 이게 여기서 좀 겁이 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한 방, 두 방, 세 방 여기 거기다 깨졌으니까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러면 바닥이 바닥이 아니다. 그러면 주봉상에서 백이십이 평은 더 이상 지지라인의 역할을 못하는 거죠. 일성건설에 있어서. 예. 그러면 이, 여기까지 딱 열린 겁니다. 마침 이, 이백일 이평선 딱 있는데 이게 얼마입니까? 마침 이백, 이천사백 원이죠. 예. 이런 거 보면은 이천사백 원까지 기다려야 돼요. 예. 다 기술적으로 보면. 하지만, 음, 일성건설의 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시장 상황이고, 시장이 앞으로 뭐 얼마나 빠질까 뭐 그런 것들 생각을 해보면, 근데 일성건설에 지금, 음, 주봉 월봉상에 그러면 이 가격들이 높은 가격이냐, 뭐 그렇지 않습니다. 예. 물론 이천사백 원까지 빠질 수 있습니다. <laughs> 예, 빠질 수 있어요. 이- 그러면 이천사백 원까지 빠지면은 앞으로 아유 뭐 아찔하네요. 이천삼백 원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빠져야 되는 거죠. 예. 하지만 저는 그렇더라도 지금 사, 그러니까 일성건설을 지금 사는 걸 이천팔백 원대에 사는 거를 포기하고 이천사백 원까지 기다릴 거야? 이건 너무 욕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설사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예, 그건 너무 욕심이다, 예, 라고 봅니다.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지면 뭐 할 수 없죠. 어, 근데 그때 가면 뭐 더 사면 됩니다, 솔직히. 예. 뭐 돈이야 항상 또 생기니까. 예. 뭐 물론 여러분들 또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돈이 내가 어떤 상황에서도 계속 매수할 수 있는 자금이 있는 있게 매, 그, 매, 자금 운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건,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고, 하여간에 내가 이천팔백 원에 사, 샀는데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진다. 그런 내가 후회할 것이냐? 절대 후회하지 않습니다. 예, 이천팔백 원에 지금은 사야 되는 가격이 맞습니다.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 가능성이 있, 있다라는 걸 알아도 지금 안 사면 안 됩니다. 이천팔백 원에 안 사면 안 돼요. 예, 그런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예. 예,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이천사백 원까지 떨어져서 제가 욕, 욕 먹는 한이 있더라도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성건설은. 네. 예, 주봉 월 상에서도 봐도 그렇고 월봉을 놓고 보면 월봉상에 놓고 보고 더 떨어질 라인이 있잖아요. 지금처럼 봐도. 예. 하지만 음, 그렇다 이겁니다. 예. 이천, 만약 이천사백 온다. 예, 그러면 네, 저는 진짜 음, 이거 지금 샀던 것도 적은 양은 아닐 것 같은데 지금 이천팔백에 살려고 하는 것도, 근데 만약 이천사백까지 떨어지면 그거 지금 산 거 두 배는 더 사야겠죠. 예. 뭐 대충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성건설 그렇게 말씀드리고, 하지만 저는 이천사백까지 안 갈 거라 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기술적으로 보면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하지만 예, 지금 시장 상황이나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저는 안 갈 것 같다. 안 간다에 배팅한다. 저는. 예. 자, 그리고 일성건설, 아, 말이 길어졌네. 클래시스 보시죠. 클래시스도, 음, 클래시스 상황 보면은 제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클래시스를 음, 여기서 천오백 원 갔을 때 제가 아마 요 정도 구간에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천오백 원 갔을 때, 예, 이 정도 구간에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정도였나? 예, 천오백, 하여간 천오백 원대였는데 여기서 제가 종목 추천을 클래시스를 올리면서 여러분들, 어, 천오백 원대에서 분할 매수 시작하셔서 천, 만, 아, 천오백 원에 이래 자꾸 만 오천 원대에서 분할 매수 시작하셔서 만 삼천 원대까지 열어두시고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영상에 보시면 그렇게 말씀을 말을 했을 겁니다. 말을 했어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얼마까지 갔습니까? 만 육천구백 원 정도 음, 갔다가 만 삼천 원대 왔네요. 예, 저 올지 안 올지 확신이 없었는데 왔습니다. 예, 뭐 왔고요. 예, 그리고 또 빠르게 만 삼천 원대 오고 빠르게 반등해서 다시 만 오천 원대 왔고. 예. 이거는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이미 조금 매수할 타이밍이 좀 지나긴 했어요. 예. 지금 만 삼천 원대 한 번 왔으면 다시 만 삼천 원대 또 올 수 있죠. 예. 만약에 지금 이게 뭐가 뭐 가진 분들에 따라 상황이 다르겠죠. 만 오천 원에 내가 매수해서 만 삼천 원대까지 제 말대로 분할 매수하신 분이면 지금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그냥 홀딩이죠. 뭐, 예, 뭐 있습니까? 예. 그래요. 예. 홀딩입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을 사고 싶은데 아직 못 샀어 라고 하는 분들은 만 삼천 원대 기다려야죠. 그런 분들은. 왜냐면은 이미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네, 지금 만 삼천 원대, 만 삼천 원대까지 갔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올라갔으면 다시 내려올 가능성도 제법 높아진 거예요. 여기서보다는 지금 높아진 겁니다. 오히려 역으로. 예. 그러니까 기다리는 게 맞는데, 근데 기다리, 그런다고 만 삼천 원대 온다라는 보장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분할 매수 선택하는 거죠. 예. 지금부터 만 삼천 원대까지 떨어질 때까지 분할 매수한다. 예. 기존 전략과 똑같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뭐 별로 얘기할 게 없죠. 예. 제 예, 말씀드린 범위니까. 네. 그래서 이평선이나 좀 봅시다. 예, 그 보면은, 음, 얘도 이제 이백일 이평 살짝 깼다가, 예, 근데 얘도 이제 이, 이제 단기로 주봉상에서 조정을 많이 받았죠. 지금 이십이 평선 이백 일까지 거의 다 내려왔어요. 육십 일도 왔고. 보면은 조금, 시-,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겠다. 예, 지금 올라가더라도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다시 뭐 이런, 이런 고점은 갈 수 있겠죠. 만 칠천 원 정도까지는, 예, 갈 수 있겠지만, 샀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뭐 약간 이런 한 몇 주에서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해봅니다. 주봉 보면. 근데 월봉상에서 보면 가격대로 보면은 뭐 거의 다 왔어요. 예, 왔지만 오일 이평선이 아직 내려오고 있죠. 육십 이평선 이런 거 봐도, 예, 뭐 한 한 달 정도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뭐 길면 두 달. 예. 뭐 이평선으로 보면 그런데 어쨌든 가격대는 뭐 매수해야 될 가격대는 만 오천 원에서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대가 바닥인 게 맞는 것 같다. 예. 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클래시스. 예. 이 굉장히 좋게 보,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클래시스. 왜냐면 이게 단순히 뭐 화장품 관련된 종목이고 뭐 이게 나중에 코로나 풀리고 뭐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이 종목의 가장 그 주요한 재료는 뭐라고 보냐면, 지금 이, 이 좀 뭐라 해야 되나, 아, 이게 어디까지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그 지분 이슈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업 합병, 예, 합병 인수, 예, 그런 좀 재밌는 이슈가 좀 있습니다. 예. 물론 이제 제가 여기서 설명할 건 아닌 것 같고, 예. 그 클래시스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예, 재밌는 떡밥들이 많아요. 예, 그런 거 한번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런 거 보시면서 버티시면 돼요. <laughs> 가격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 재료는 다른 어, 인터넷 커뮤니티나 여러 정보들 많으니까, 예, 다른 데서 보고 계시기 바랍니다. 예, 제 입으로 말씀드릴 시간이 없네요. 예, 클래시스 하여간에 그런 거 보시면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제 버티시면 되겠고, 클래시스. 예. 줌인터넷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예, 장기 종목 세, 총 세 종목. 예. 어, 줌인터넷도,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네, 제가 어, 언제 말, 말했나요? 뭐 이쯤 말했나요? 한 사천 원 초반 이쯤 얘기했나요, 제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예. 하여간에 아마도 칠월이면 한 요때쯤인 것 같아요. 아마도. 예, 사천 원 초반대 얘기했다가 이렇게 한번 빵 떴다가 사천칠백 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이런 것 같은데, 제가 삼천오백 원대까지 열어두시고 하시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여전히 지금 분할 매수 해야 될 상황이죠. 예. 아, 여기서 뭐 매도, 이게 사실은 이게 지금 거의 이십 퍼센트 상승봉이었는데, 예. 여기서 매도 안 하신 분들 다시 제자리 돌아와서 속이 상하시겠지만, 반대로 계속 매수하시고 분할 매수 하셨던 분들은 삼천오백 원 근처까지 다 왔습니다. 네. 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계속 분할 매수를 하셔야겠죠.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시고 여전히 그 연장선입니다. 네. 네, 변한 건 없어요. 네. 물론 여기서 못 파신 분들 아쉽겠지만, 네. 그러니까 주식이 그거예요. 음. 짧게 보고 짧게 먹느냐, 길게 보고 길게 먹느냐, 예. 개인의 선택이죠. 예. 하, 근데 이게 뭔가 정해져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내가 뭐 일 년 기다리면 얼마에, 몇 퍼센트의 수익금이 생기고, 이게 정해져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많은 주식은 그게 정해져 있지 않으니 불안한 마음이 자꾸 생기고, 그러니 아 이때 못 팔았으면 아 이때 팔걸, 막 이런 후회와 불안함과 정신적인 흔들림과 스트레스와, 예, 이런 것들이 오는 거죠, 결국에는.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런 게 힘든 거고, 예. 근데 뭐 어떻겠습니까? 예. 네, 그, 그렇지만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잖아요. 이, 지금 이 빌어먹을 놈의 세상에서, 예. 우리가 이런 지금 금융, 예, 금융 소득 아니면 일반 우리가 지금 우리의 세상 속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힘-, 없지 않습니까? 거의 없다시피 하잖아요. 그러니 어떻게 했으면 이 스트레스를 견뎌야지. 예. 견뎌내야 됩니다, 여러분. 예.
자, 그래서 어쨌든 전략은 똑같다. 변한 건 아무것도 없다. 예. 사천 원부터 삼천오백 원까지 제가 분할 매수 하라고 얘기했었고 여전히 그 범위에 있다. 올라갔다 내려왔지만 변한 건 없다. 네, 주봉 한번 보시죠. 네, 주봉상에서는 네, 이때보다 더 이평선이 네, 왔습니다. 지금 거의 피크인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 일이랑 이백 일 만났잖아요, 지금. 예, 물론 꺾이겠죠. 꺾였다가, 예, 하지만 지금 이, 이 정도면 진짜 조, 조정 받을 만큼 다 받았다. 예. 기간 그 다, 모멘텀적으로 봐도, 예. 오일 이평선이 보시, 보시죠. 처음 만난 거면 처음 오일 이평선이랑 육십 일 이평선이 처음 만난 거예요, 지금. 예. 자, 강력한 반등의 모멘텀이 있습니다. 줌인터넷. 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뭐 그렇다고 주봉 월봉을 보면은 뭐 이게 싼 거냐 이게 비싼 거냐 그것도 아닙니다. 당연히 지금 저가입니다. 저가. 아이고, 일성건설이구나. 네. 네, 뭐 마찬가지죠. 뭐 제가 보는 게 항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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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멘텀. 예, 쌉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네, 삼천오백 원까지 열어두시고 매수해 가시면 됩니다. 줌인터넷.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장기 종목들 다 말씀드렸고 시장 상황도 말씀드렸네요. 네, 어, 네. 음, 아직 장기 종목들 해야 될 게 많아서 영상을 좀 주말에 좀 부지런히 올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이 영상 찍고, 네, 또 다른 영상 연달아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네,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